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정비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그 외에 자동차 관련 자격증에서 가장 중요한 필기시험에서의 자동차 공학을 강의 맡게 된 용윤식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자동차 공학의 엔진과 전기, 섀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필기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공학에는 엔진, 전기, 섀시가 있는데 가장 먼저 자동차의 일반적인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동차 기관의 작동 원리와 그 다음에 내연기관을 분류해보고 그 다음에 사행정 사이클 기관과 이행정 사이클 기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엔진이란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동력을 얻는 장치를 바로 우리가 바로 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엔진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피스톤의 상사점과 하사점 사이 거리를 행정이라고 하는데, 보신 것처럼 기관에 있어서 여기가 상사점이죠. TDC라고 하고, 그 다음에 피스톤의 윗부분이 가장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 부분을 우리가 하사점 BDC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를 바로 우리가 행정이라고 하는데, 이때 피스톤 맨 위로 올라갔을 때 상사점, 맨 아래 내려갔을 땐 BDC라고 여기서 다시 한번 명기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기관에서 엔진을 동력을 발생하는 부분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상사점과 하사점 사이 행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피스톤이 가장 올라갔을 때 연소실에서 구비하고 있는 이 부분을 바로 우리는 연소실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엔진 안에서 동력을 발생하거나 또는 외부에서 열을 발생시켜서 동력을 얻는 것을 전체 기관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내연기관과 외연기관으로 나눌 수가 있죠. 자동차는 보통 다 내연기관인데 근래는, 자, 내연기관은 연료를 실린더에서 연소와 폭발을 시켜서 그 동력을 얻는 형식을 바로 내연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연기관은 피스톤 및 실린더 체적 내에서 작동가스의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왕복 운동형 기관과 가스터빈과 같이 높은 온도 또는 높은 압력의 작동가스를 팽창을 시켜서 터빈 등을 회전하시고 이렇게 해서 회전운동이라든가 어떤 뭐 왕복운동이라든가 해서 동력을 얻는 기관, 그러니까 엔진 내부에서 연료를 연소시켜서 동력을 얻는 기관을 우리는 내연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내연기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가솔린을 연료로 쓰고 있는 가솔린 엔진, 그 다음에 경유를 연료로 쓰고 있는 디젤 기관. 자, 그래서 여기서 그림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바로 가솔린 기관이죠. 연료를 데리고 들어오든가 아니면 공기만 들어와서 휘발유를 분사시키고 여기에서 폭발 행정 때 전기적인 불꽃 방전으로 인해서 연소를 시키는 이런 휘발유 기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들어올 때 공기만 데리고 들어와서 여기서 인젝터라는 것을 두어서 연료를 분사시켜서 자기 착화시켜서 폭발을 얻어내는 디젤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내연기관에는 가솔린 기관과 그 다음에 디젤 기관이 있습니다.
외연기관은 실린더 바깥쪽에 설치된 연소장치에서 연료를 연소시켜서 얻은 열 에너지를 실린더의 내부로 도입해서 피스톤에 압력을 가한 다음에 그렇게 해서 기계적인 에너지를 얻는 형식을 우리는 외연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작동 방식에 의한 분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피스톤 왕복형, 피스톤형이라고 하는 것은 왕복 운동형 또는 용적형이라고 하는데, 작동 유체의 폭발 압력을 피스톤의 직선 왕복 운동으로 받아서 크랭크 축에 회전력을 발생시키는 형식이다. 그래서 여기에는 가솔린 기관과 디젤 기관, LPG를 연료를 하고 있는 LPG 기관 등이 있습니다. 다음에 회전운동형 기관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작동 유체의 폭발 압력을 임펠러라고 하는 날개죠. 여기에 받아서 축으로 전달하는 형식인데 여기에는 가스 터빈과 로터리 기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사 추진형이라고 있는데 작동 유체의 폭발 압력을 일정한 방향으로 기관 외부로 분출시켜서 그 반동력을 동력으로 하는 형식. 여기에는 제트기관, 비행기기관 같은 거, 그 다음에 로켓기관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동 방식에 의한 분류는 이렇게 피스톤형, 회전운동형, 분사 추진형 이 정도의 분류로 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다음에는 어떤 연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휘발유, 즉 가솔린을 연료로 하고 있는 가솔린 기관은 높은 압력의 전기 불꽃으로 연소실 내에 압축된 혼합가스에 점화를 시켜서 동력을 얻는 기관을 바로 가솔린 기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디젤 기관은 경유를 연료로 해서 순수한 공기만을 흡입한 다음에 높은 압력을 압축시켜서 압축열에 의해서 스스로 자기 착화시켜서 동력을 얻어내는 기관을 우리는 디젤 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LPG 기관은 가솔린 기관하고 똑같습니다. 단지 연료를 휘발유 대신에 LPG 가스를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LPG는 가솔린을 정제할 때 부산물로 얻어지는 가스인데 이때 가솔린 기관과 본체의 구조는 비슷한 연료 공급 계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점화 불을 어떻게 발생시키느냐, 여기에 따라서 점화 방식에 의한 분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가솔린 기관 같은 경우에는 높은 고전압을 스파크로 방전을 시켜서 연료에 불을 붙여줘야 됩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전기 점화 기관이라고 하는데 압축된 혼합가스에 점화 플러그를 해서 높은 압력에 전기 불꽃을 방전시켜서 점화라든가 연소를 시키는 방식을 전기 점화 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가솔린 기관과 그 다음에 LP 기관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압축 착화 기관은 우리가 디젤 기관을 얘기하는 거죠. 공기만 흡입해서 압축을 하게 되면 이 공기가 높은 온도로 올라갑니다. 거기에다가 그때 자기 스스로 불이 붙어지는 경유를 분사시키게 되면 스스로 불이 붙는 형식. 그래서 압축 착화 기관, 그래서 자기 착화 기관이라고 하는데 설명을 한번 다시 한번 보면은 공기만을 흡입하고 피스톤이 하사점에서 상사점으로 올라가게 되면 높은 온도와 높은 압력으로 압축이 됩니다. 이때 고압 연료 펌프에서 보내주는 높은 압력의 연료, 즉 경유를 인젝터를 통해서 미세한 안개 모양으로 분사시켜서 자기 착화시키는 방식을 우리는 압축 착화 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디젤 기관인 것이죠. 자, 다음에 이번에는 연소가 어떤 방식으로, 그러면은 그 전기적으로 하고 있는 우리 가솔린 기관과 그 다음에 압축 착화를 하고 있는 디젤 기관들이 과연 실린더 내에서 행정과 압축의 PV 선도라고 하는데 거기서 열역학적으로 사이클을 본다면은 어떻게 압력과 체적 변화에 의해서 연소가 되는지 그 과정을 보는 것을 우리는 PV 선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가장 첫 번째 오토 사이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열역학적 사이클 분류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 모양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 그래프의 요 윗부분만 가지고 다음 중 그림은 어떤 사이클을 가리키느냐 이렇게 해서 질문의 문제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 모양을 잘 살펴보시는데 가장 첫 번째로 오토 사이클이라고 하는 이 정적 사이클은 가솔린 기관입니다. 그래서 가솔린 기관에서 휘발유가 들어가서 연소가 되고 폭발이 되고 배기까지 행정과 압력이 어떻게 변하느냐를 보는 건데 먼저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기관을 옆으로 뉘어놓은 겁니다. 여기가 상사점이 되겠고 여기가 하사점이 되겠죠. 피스톤이 완전히 내려왔을 때 이때의 압력을 가리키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의 체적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체적은 점점 점점 커지죠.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집니다. 그 다음에 압력은 피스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압력은 점점 점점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는데 1에서 0까지는 흡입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있다가 하사점으로 쭉 내려서 1번까지 내려올 때 이때는 흡입 밸브가 열려 있기 때문에 압력의 변화는 없죠. 따라서 체적만 변화됩니다. 그러다가 흡입이 다 끝나서 공기가 다 끝나서 흡입 밸브가 닫히고 나면 피스톤이 다시 올라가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번에는 실린더 내에 들어왔던 공기를 압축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압력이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이때 여기서 1번과 2번 사이는 단열 압축이라고 하는 겁니다. 혼합가스를 압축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2번에서 3번까지 정적 가열이라고 합니다. 폭발 연소가 뻥 일어나는데 순간적으로 압력만 변화되고 체적은 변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폭발이 완전 연소의 그 혼합기에 불이 완전히 붙게 되면은 이때에 피스톤이 다시 하사점으로 내려오죠. 이때 동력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3번에서 4번으로 내려올 때를 우리는 단열 팽창, 즉 연소가스가 피스톤을 눌러 내리는 경우가 나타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거의 내려왔을 때 배기 밸브가 열리게 되겠죠.
배기 밸브가 열리게 되면 순간적으로 이 가스가 배기 밸브로 펑 하고 나가기 때문에 압력이 뚝 떨어지죠. 그래서 이때는 체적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뚝 떨어지고 대신 압력만 똑 떨어진 다음에 다시 피스톤이 상사점으로 올라갈 때 이때는 배기 밸브가 열려 있기 때문에 압력의 변화는 없고 행적만 점점 점점 좀 작아지죠. 체적만. 이렇게 돼서 이때 이 그림을 보시면 요 윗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된다는 거. 요것이 바로 오토 사이클, 즉 정적 사이클, 가솔린 기관의 PV 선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기사라든가 기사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이때에 오토 사이클의 이론적인 열효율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효율 구하는 공식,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숙지하고 또 계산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경유를 연료로 하는 자동차는 과연 열역학적 사이클에서 어떻게 연소가 되는지 이 그래프를 보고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사이클이라고 하고 정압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일정한 압력 아래서 연소가 일어나는데 이때 저속, 중속 디젤 기관이 바로 이론 사이클이다. 저속과 중속 디젤 기관의 이론 사이클이 바로 디젤 사이클, 정압 사이클이라는 것이죠. 두 개의 단열 과정과 한 개의 정압 과정, 그리고 한 개의 정적 과정으로 이루어졌는데 이때 0에서부터 1번까지 거리는 압력 변화 없이 피스톤의 체적만 늘어나죠. 그러다가 흡기 밸브가 닫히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압력은 올라가고 체적은 점점 작아졌죠. 여기까지 점점 작아졌죠. 이때에 분사가 딱 되고 나면은 이때는 압력 변화는 없고 체적 변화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때 여기서 완전히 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꽝 하고 폭발이 돼서 내려갈 때 피스톤을 내리니까 체적은 점점 점점 커지고 압력은 점점 떨어지죠. 그만큼 팽창가스가 늘어나는 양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 윗부분 제가 그림을 잘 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디젤 사이클, 정압 사이클, 즉 다시 말해서 이거는 저속과 중속 디젤 기관입니다. 자동차에 사용하는 건 아니고 보통 선박용 기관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의 번호에 따르는 요 구간별 연소 과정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숙지하고 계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디젤 사이클의 열효율 구하는 공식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계시고 계산 문제도 한번 문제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고속 디젤 기관입니다. 사바테 사이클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자동차에 사용되는 연소 사이클입니다. 사바테 사이클, 복합 사이클이라고 하는데 고속 디젤 기관의 기본 사이클이면서 열 공급이 정적 또는 정압의 두 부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적 정압 사이클 또는 복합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 윗부분 보시게 되면 정적과 정압 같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요 끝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살펴보시고 PV에 관련된 이 그래프가 왜 이런 모양이 나오는지는 앞서 설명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고요. 이 번호에 따르는 구간별 과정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바테 사이클, 복합 사이클의 열효율 구하는 공식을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관에 있어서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 밸브의 배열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게 나누면 네 가지인데 I head형, 그 다음에 L head형, F head형, T head형이 있습니다. 요 종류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요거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가장 먼저 I head형 타입을 먼저 보겠습니다. 연소실의 모양을 본 그림인데요. 연소실에 흡입 밸브와 배기 밸브가 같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근래의 모든 자동차들이 다 이 I head형에 해당되겠죠. 따라서 실린더 헤드에 흡입 밸브와 배기 밸브가 모두 설치된 형식이다. 그래서 이 캠축이라는 것을 헤드에 두고 캠축을 실린더 헤드에 둔 다음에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를 캠이 직접 개폐하는 overhead camshaft, 직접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실린더 헤드 위에 캠축이 있어가지고 이 캠축이 돌면서 밸브를 작동시키는 겁니다. 이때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를 같이 작동시키는 거 하다 보면 이 캠축이 지금 헤드 위에 있죠. 따라서 overhead camshaft라고 하는데 이때 캠축이 하나면 SOHC, 예, single overhead camshaft. 그 다음에 캠축이 두 개가 있죠. 밸브를 하나씩만 두는 것이 아니라 흡기 밸브 두 개, 배기 밸브 두 개. 따라서 들어오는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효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때는 DOHC라는 것이죠. Double overhead camshaft. 그래서 여러분들 SOHC와 DOHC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자동차에서 그 트렁크에 많이 붙어져 있는데 참고적으로 이제부터는 아, 그런 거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근래 모든 자동차가 다 캠축이 헤드 위에 거의 다 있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I head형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L head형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실린더 헤드 연소실에 있는 게 아니고 실린더 블록에 있습니다. 이렇게 밸브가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만큼이 헤드고 이만큼이 블록입니다. 이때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가 기관의 한쪽에 두 개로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있는 거. 이런 걸 보고 우리가 L head형 타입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의 안 쓰고 있죠. 그 다음에는 F head형이 있습니다. 이 F head형을 보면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흡기 밸브는 흡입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연소실, 즉 헤드에다가 설치를 해두고 배기 밸브는 실린더 블록에다 설치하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이거 보시다시피 여기에 보면은 이 push rod, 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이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rocker arm이라는 걸 넣어가지고 밸브를 눌러주는 형식. 흡기 밸브는 헤드에다 두고 그 다음에 여기 배기 밸브는 실린더 블록에다 두고 이렇게 해서 F head형, 마치 F자 모양으로 갖추고 있는 거, 이런 형식을 보고 우리는 F head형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T헤드형. 자, 이 T헤드형도 마찬가지. 연소실에다가, 즉 실린더 헤드에다가 밸브를 두는 게 아니고 블록에다 뒀습니다. 블록에다 뒀는데 L헤드형처럼 한쪽에다 몰아서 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를 양쪽에 T자형으로 설치해놨다 해서 T밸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구조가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I헤드형, L헤드형, F헤드형, T헤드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다음 중 밸브 배열에 의한 기관의 분류 방법 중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때 알파벳 하나만 섞어놓으면 문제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이거 시험에 아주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기통수에 따라서 어떻게 배열을 해놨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직렬형, 가장 많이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거죠. 4기통, 6기통 이렇게 해서 한 크랭크 축에 일렬로 쭉 설치한 거, 이걸 보고 우리는 직렬형이라고 합니다. 모든 실린더를 일렬 수직으로 설치한 형식이죠. 그 다음에 기통수가 이제 6기통으로 막 넘어갑니다. 이러다 보면은 실린더 6개를 한 크랭크 축에다가 쭉 놓게 되면 기관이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좀 기관을 좀 줄이자. 그다음 본네트도 길어질 거고 차가 좀 길어집니다. 따라서 이걸 좀 줄이면서 기통수를 많이 할 수는 없을까. 이렇게 해서 서로 엇갈려서 놓게 되다 보면 좀 짧아지겠죠. 그래서 이때 V자형으로 엇갈려 놓는 거, 이걸 보고 우리는 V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수평 대향형이 있는데 V형 기관을 펴서 양쪽 실린더 블록을 수평상으로 옆으로 이렇게 뉘어 놓는 겁니다. 크랭크 축이 이렇게 있으면 옆으로 뉘어 놓는 거. 이런 형의 어떤 기관을 쓴다는 것은 차 전체가 굉장히 낮아지겠죠. 굉장히 나중에 경주용 자동차라든가 뭐 이럴 때 많이 사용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성형이 있습니다. 각자 크랭크 축을 중앙에다 두고 피스톤을 이렇게 전부 다 성형처럼 놓는 겁니다. 옛날 그 프로펠러 돌아가는 비행기 같은 거 있죠. 왜? 그런 거에 이런 형태가 많이 쓰여집니다. 그래서 실린더 배열에 의해서 직렬형, V형, 수평 대향형, 성형 이런 형식이 네 가지가 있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실린더 안지름과 행정의 비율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장행정기관, 그 다음에 정방행정기관, 그리고 단행정기관이라 했습니다. 이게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까지 내려오는데 이때 실린더의 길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장행정, 즉 말해서 기관의 실린더가 이렇게 긴 거, 그 다음에 단행정은 좀 짧은 거, 그 다음에 정방행정은 실린더 내경과 행정이 1대1로 똑같은 건데 가장 먼저 장행정 기관을 보겠습니다. 언더 스퀘어 기관이라는 거, 이게 문제 나올 때요. 영문을 한글화돼서 나오는 문제도 있고 또 저렇게 장행정기관 스스로 순수하게 한글로 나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문까지 전부 다 같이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장행정기관은 그림에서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내경을 갖다가 D라고 하고 행정을 L이라고 했을 때 길쭉한 기관들, 이걸 보고 우리는 장행정기관이라고 하는데 이때의 D분의 L은 1보다 항상 크죠.
1로 나누게 되면 항상 큽니다. 그래서 요거 부호, 요거 잘 알고 계시면 되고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이 장행정 기관의 특징을 보게 되면 흡입 공기량이 많고 폭발력이 크다. 그만큼 빨아들이는 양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 주사기를 보시게 되면 주사기가 긴 거, 이것도 쭉 보면 아무래도 양이 많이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내려갈 때 흡기 밸브가 열려있는 흡입 행정 때에는 피스톤이 빨아들이는 양만큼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와 같이 행정이 길면 흡입되는 공기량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은 많이 들어와서 많이 폭발시키니까 어때요? 폭발력이 크겠죠. 그래서 폭발력이 크다. 그 다음에 큰 회전력을 얻을 수 있고 피스톤 측압을 감소시킬 수 있다. 여러분들 잠시 뒤에 제가 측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겠지만 피스톤이라는 것이 이렇게 connecting rod를 두고 크랭크축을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피스톤이 상하로 막 움직이다 보면 이 동력을 회전체로 바꿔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다 보면 이것이 축의 직각 방향으로 피스톤이 방향 전환을 할 때에 이 부분이 실린더 벽을 칩니다. 방향전 위에서 한번 치고 아래에서 한번 치죠. 이때 치는 것을 보고 측면의 압력, 그래서 측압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측압이 이 행정이 길면 길수록 그만큼 경사각이 작기 때문에 측압이 상당히 적어지겠죠. 가령 예를 들어서 단행정 같은 경우에는 행정이 짧다 보니까 그만큼 회전을 한 바퀴 돌아야 되기 때문에 connecting rod의 각이 굉장히 커지겠죠. 따라서 각이 크면 클수록 피스톤이 실린더 벽을 치는 측압이 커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 장행정 기관에서는 측압이 상당히 작아진다. 그런 내용 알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회전 속도가 비교적 낮다. 왜? 올라갔다 내려와야만이 크랭크축이 한 바퀴 도는데 올라가고 내려가는 시간이 길어. 그러다 보니까 회전 속도도 그만큼 느리겠죠. 그리고 기관의 높이가 높아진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장행정 기관은 큰 힘을 얻으면서 큰 속도를 내지 않는 선박용 디젤 기관에 많이 사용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정방행정기관, 내경과 행정이 똑같은 비율 1대1입니다. 그래서 1대1 요거 알고 계시고요. 스퀘어 기관이라고 합니다. 실린더 안지름과 행정의 크기가 똑같은 형식, 바로 요 가운데 겁니다. 가운데. 그래서 요 내경과 행정이 똑같이 1대1인 기관들. 자, 이런 것을 우리는 정방행정기관 또는 스퀘어 엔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차에 사용되는 고속 기관을 우리는 단행정 기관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over square 기관. 네, over square 기관 1보다 항상 작죠. 왜? 보시다시피 내경이 더 커요. 행정보다. 네, 그래서 항상 1보다 작을 수밖에 없다. 이것은 피스톤의 평균 속도를 올리지 않고 이게 평균적으로 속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속도를 높이지 않아도 조금만 올라가고 조금만 내려오면은 크랭크축은 한 바퀴 돌죠. 따라서 속도를 높이지 않고도 여기서 회전 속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위 실린더 체적당 출력을 크게 할 수 있다. 흡배기 밸브의 지름을 크게 할 수 있다. 왜? 이 내경이 크다 보니까 따라서 연소실도 클 수가 있죠. 따라서 여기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배기 밸브나 흡기 밸브도 크게 만들 수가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체적 효율을 높일 수 있다. 그 다음에 직렬형의 기관의 높이가 낮아지고 당연히 행정이 짧으니까 높이가 낮아지겠죠. 그 다음에 V형에서는 기관의 폭이 좁아질 수 있다. 그리고 피스톤이 단점이 되겠죠. 너무 빨리 자주 폭발이 일어나겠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이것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폭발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때 폭발이 그만큼 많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열이 많이 발생하니까 과열하기가 쉽고 폭발 압력이 크기 때문에 기관의 베어링 폭이 좀 넓어야 된다. 그만큼 힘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 회전 속도가 증가하면 관성력의 불평형으로 인해서 회전 부분의 진동이 커진다. 그리고 안지름, 실린더 안지름이 크기 때문에 기관의 길이가 길어질 수가 있다. 이것이 바로 단행전 기관 또는 over square 기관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